안녕하세요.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. 오늘은 딱딱하게 굳고 까맣게 변한 묵은 된장, 또 짜고 맛없는 된장을 맛있게 살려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찹쌀 한 말 팔 킬로그램은 깨끗하게 씻어서 충분히 불려줍니다. 찹쌀이 불려지는 동안 북어대가리, 또 표고버섯, 대파뿌리, 양파 껍질, 마늘 껍질 이렇게 넣고 육수를 예, 끓여냈고요. 이렇게 끓여낸 육수를 충분히 불려진 찹쌀과 함께 압력밥솥에 넣고 아주 질척하게 죽을 쓸 건데요. 오십 인용 압력밥솥에 이렇게 한 번에 죽을 썼더니 생각보다 질척되지는 않는데요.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. 밥을 하고 남은 그 육수를 찹쌀죽에 넣어서 골고루 섞은 다음에 사십 도 이하로 충분히 식혀줍니다. 이제 또 찹쌀죽이 식혀지는 동안에 항아리 속에서 오래 묵은 된장을 이렇게 두 항아리, 세 항아리 다 덜어내서 보니까 아우, 생각보다 양이 꽤 많네요. 이렇게, 어, 넓은 용기에 된장을 퍼 담은 다음에 사십 도 이하로 식혀준 찹쌀죽을 넣고 골고루 네, 버무려 주는데요. 이때 아주 딱딱하게 굳은 된장 덩어리는 손으로 잘게 부숴줍니다. 이제 찹쌀죽이 다 섞여졌으면 메주가루 일 킬로그램, 고추씨가루 일 킬로그램을 넣고 다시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네, 너무 짜서 소금을 안 넣어도 되겠지만 그래도 찹쌀죽이 들어갔고 고추씨가 들어갔고 메주, 메주가루가 들어갔으니까 음, 천일염 세 컵을 다시 넣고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깨끗하게 씻어서 소독을 한 항아리 속에 다시 집어넣으면 아주 맛있는 된장으로 짜자잔 변신을 한답니다. 딱딱하게 굳고 까맣게 변한 묵은 된장, 또 짜고 맛없는 된장 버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이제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맛있게 살아난답니다. 맛있게 고쳐보세요.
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. 감사합니다.